반갑습니다. 라라코리아 사업자 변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소닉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소닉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저희 너무나 핫한 제품인데 바로 부속 패키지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해요. 소닉이 초음파도 있고 중저주파도 있다는 건 다 아시죠? 근데 여기 있는 걸로도 충분히 활용이 되지만 이 부속 패키지에 들어있는 것을 같이 활용했을 때 시너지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으시면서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부속 패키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너무나 좋아하고 고객분들도 너무나 좋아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 이게 목베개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목베개를 여기 중저주파나 이렇게 꼽으셔서 여기 보면 꼽는 데가 있거든요. 보면 부속 패키지에 들어있는 모든 것들을 보면 이렇게 다 꼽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꼽으시고 주의해야 될 게 이대로 목 뒤에다 대는 게 아니라 여기 까만 부분에는 탄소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이렇게 라라 물티슈로 하나를 뽑아서 여기 이렇게 까시고 요거를 목 뒤에다가 이렇게 대고 가만히 계시면 중저주파가 나와서 근육을 풀어줘요. 그래서 너무나 시원하고 개운하거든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너무나 좋은 게 바로 이렇게 복부 패드. 복부 패드인데 보면 엄청 넓게 생겼죠. 그래서 뱃살 관리하시거나 그 다음에 등이 너무나 아프시거나 허리 아프신 분들, 그러니까 넓은 부위에 사용하기에 너무나 좋은데요. 여기에도 이 까만 부분에는 반드시 물티슈를 이렇게 까셔야 해요. 우리 저희 물티슈가 크고 두꺼워서 이렇게 두 개 정도면 이렇게 다 덮이거든요. 얘를 깔지 않고 그냥 사용하시면 살이 너무 따가워서 깜짝 놀랄 정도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기가 있는, 원래는 젤을 이렇게 묻혀서 사용을 하지만 젤은 또 씻어야 되고 하니까 물티슈를 깔아도 충분히 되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를 깔고 사용을 하면 되시는데, 얘가 밀착이 잘 돼야 안 따가워요. 내가 만약에 사용을 했는데 따끔따끔하다 하시면 그거는 밀착이 덜 돼서 그렇거든요. 그런 분들은 뭐 베개 얇은 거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깔고 예, 복부벨트를 깔고 누워 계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훨씬 밀착이 잘 되면 따갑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거, 고객님들한테 드렸을 때 너무나 만족도가 높은 건데, 얘는 갈사라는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굴곡이 되어 있고 우둘두둘한 부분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면 얘는 요 코드를 요 하나를 여기다 꼽아요. 여기 꼽는 데가 한 군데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두 개 다를 해야, 한 선에 두 개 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그냥 일반 패치, 우리 소닉에 들어있는 일반 패치를 살이 많은 곳, 뭐 꼬리뼈라든지 뭐 엉덩이 쪽에 하나를 딱 붙여놓고 얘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면 보면 이렇게 굴곡이 있다 보니까 우리 림프 풀기에도 너무나 좋아요. 이렇게 밀고 하면은 진짜 완전 엄청 시원하면서 림프도 잘 풀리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겨드랑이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신다면 너무나 시원하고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 보면 이렇게 손봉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패치가 있는데, 얘네들을 발에도 여기 까만 부분에는 무조건 물티슈를 까셔야 돼요. 물티슈를 깔고 손봉에도 물티슈를 이렇게 손봉도 감싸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보면 손봉에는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두는 부분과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고, 요거는 손바닥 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얹으시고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양쪽을 꼽고, 그 다음에 저는 할 때 발바닥도 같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손바닥에, 손에 잡는 거는 좀 약한 거, 그 다음에 발바닥에 하는 거는 좀 강한 거 해서 하는데, 발바닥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꼭 물티슈를, 여기 물티슈가 조금 작다 싶으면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하나에 다 이렇게 다 깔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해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잘 되시는 분들은 막 무릎까지 느낌이 오고 하거든요. 그러면 얘가 뭐냐면 속근육까지 당겨주기 때문에 저희 거는 런닝머신, 운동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근육 이제 만드는 데는 너무나 좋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저는 너무나 좋더라고요. 하시고, 요거는 바로 가슴 패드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절치 이렇게 자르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자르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가슴이 작으신 분은 상관이 없는데 가슴이 조금 크신 분들은 요거를 잘라야 돼요. 잘라서 쓰시는데 그냥 살에다가 이렇게 대고 쓰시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꼭 젤을 바르시는 게 좋아요. 젤을 바르시고 내 가슴에 맞게끔 해서, 여기 보면 꼽는 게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꼽아 쓰시는데, 여기 하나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못 왔다고 왜 두 개가 안 하고 가슴이 두 개인데 두 개가 안 하고 하나만 오냐 하는데, 우리가 보면 중주파와 저주파가 있잖아요. 그런데 얘에다가 얘 한쪽은 중주파하고 한쪽은 저주파를 해버리면 가슴이 짝짝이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하실 때 꼭 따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한 짝씩 있거든요. 한쪽 하고 나서 또 한쪽을 하고 요렇게 해주셔야 짝짝이가 안 되기 때문에 왜 우리 애기 키우고 했는 엄마들 보면 가슴이 처져서 좀 고민이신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면 가슴이 좀 탱탱해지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갑이 있는데 이거 저희 엄마가 진짜 너무나 좋아하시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여기도 이렇게 장갑을 끼고 이렇게 끼고 여기 선 꼽는 데 있잖아요. 여기다 꽂으시면 돼요. 꽂으시고 이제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1단부터 나에게 맞게끔 올리면서 나에게 맞게끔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 관절 아프신 분, 그리고 아침 일어났을 때 이렇게 손을 했을 때 뻣뻣하신 분, 이런 분들한테 너무나 좋거든요. 저희 엄마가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손 움직이는 게 너무나 안 돼서 한참을 주물려야 이제 손이 움직여 가셨는데 이걸 사용하시고 완전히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꼭 사용해 보시면 좋고, 그리고 이건 일회용이 아니라요. 더러워지면 버리는 게 아니라 더러워지면 여기 부위를 딱 뜯어서 꼭 잘 잡고 뜯으셔야 돼요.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얘가 찢어지거나 하면 못 쓰게 되니까 꼭 두 손으로 가까이 이렇게 대고 딱 뜯어서 요거를 까시면 돼요. 손으로 그냥 중성세제에다 쪼물쪼물해서 널어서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영구적으로 찢어지지 않으면 계속 쓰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거는 바로 남자분들 전립선에 되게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놓고 쓰시는 분들이 있다는데 그게 아니라 요게 정상입니다. 여기 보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엉덩이 부분. 요렇게 해서 쓰시면 전립선 이제 뭐 비대증이라든지 전립선 안 좋으신 분들한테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여기 여성 패드도 있는데, 회음부 패드도 있는데 그게 제게 <laughs> 지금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 여성 패드도 다음번에 제가 한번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속 패키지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내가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사용하신다 그러면 아마 더 건강하시게, 더 아름답게 아마 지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부속 패키지의 설명은 여기서 끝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